네, 문정인 전 세종재단 이사장이 퇴임 당일 한 아울렛 업체와 최대 구십 년짜리 임대계약을 맺는 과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보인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이 무엇보다 은수미 성남시장 시절 성남시가 부지 용도를 네 단계나 상향 조정해 준 부분이 이 납득하기 어려운데 외교부가 이 계약을 비롯해 관련 내용 전반에 대해 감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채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혜 계약 논란이 제기된 세종연구소의 초장기 임대계약 전반에 대한 외교부의 자체 감사는 소관 비영리법인의 재산 상황을 검사할 수 있도록 한 외교부 규칙에 따른 겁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세종연구소와 민간업체와의 관계, 그리고 통상적 관례를 넘어선 계약을 체결하게 된 배경 등을 들여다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종연구소는 사 년여 전인 이천십구 년 삼월 자연녹지인 연구소 부지를 준주거지역으로 네 단계 올려달라고 성남시에 요청했고, 성남시는 이를 시 도시기본계획에 포함시켜 승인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외교부는 감사원 감사나 검찰 수사 의뢰까지 염두에 두고 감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사업 추진 과정이 백현동 개발 사업과 유사하다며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성남시는 어떤 역할을 했는지, 문정인 전 이사장과 이종석 전 장관은 어떤 의도로 이를 추진했는지 등에 대해 명백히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세종연구소는 한정된 부지로 최대 수익을 위해 네 단계 용도 변경을 추진했다는 입장인데, 지난 이천오 년부터는 골프 연습장과 러시아 부동산 개발 등에 투자했다가 백육십억 원 넘게 손실을 보기도 했습니다. 티비조선 이채림입니다.